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문엣 고등래퍼 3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던 래퍼 이영지. 그가 최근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몰라보게 달라진 근황을 공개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지난 8일 오후 이영지는 개인 SNS에 -9kg 아직 멀었다라는 글과 함께 셀카와 짧은 영상을 게재했다. 키가 175cm인 이영지는 다이어트를 하니 늘씬해 아이돌 비주얼을 뽐냈다. 이영지는 다이어트 성공 요인으로 다이어트 브랜드, 트레이너 선생님의 도움, 꾸준한 식단을 꼽았다. 그러면서 이영지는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다는 현재 상태도 전했다. 이영지는 대한민국 명랑핫도그 조만간 멸종됩니다. D-2 샵 체다 치즈 너부터야라고 덧붙이며 팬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이영지는 살이 많이 빠져서 몸무게 앞자리가 바뀌었다고 고백한 바 있다. 단기간에 살을 뺀 이영지의 모습에 많은 팬들이 식당 공유 간절하다, 다이어트 성공 축하한다라며 부러운 마음을 드러냈다. 인스타그램에서 이 게시물 보기 0200지읒 님의 공유 게시물.